오늘도 2부 예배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환영하고 고맙습니다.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이 몇 분 계신 것 같습니다. 낯익은 분들이 계신데 오늘 잘 오셨고 하나님 말씀 통해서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가들이 웃습니다. 아가들이 웃을 때 보면 그냥 아무 티도 없이 점도 없이 아이들이 기뻐서 웃는 겁니다. 여러분, 나이가 조금씩 먹어가기 시작하면 웃음에도 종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냥 기뻐서 웃는 것이 아니고 인생이 너무 써서 쓴웃음을 우리가 짓기도 합니다. 또 누군가가 나를 향해서 경멸할 때 우리가 되게 그 사람을 조롱하듯이 우리가 비웃거나 또 이 비웃는 태도를 하는 그 조소, 또 누군가를 향해서 <clears throat> 차가운 태도로 아무 감정 없이 우리가 그냥 냉소적으로 웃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웃음의 종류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너무 어이가 없을 때 우리는 실수를 하죠. 그리고 어른들이 허허 하고 이렇게 웃을 때 있지 않습니까? 이해가 되지 않거나 말이 되지 않는 일들에 대해서 그냥 웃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지친 일상 속에서 다 항상 웃으며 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오면 세상살이 하면서 바깥에서는 별로 웃는 일이 없으니까 집에 들어가서 저녁 먹고 나서 유튜브 보면서 재미있는 개그 프로그램 누워서 이렇게 보면서 사람들이 웃습니다. 왜? 하루 종일 웃을 일이 없으니까 그렇게라도 억지라도 웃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도 가끔 유튜브 통해서 개그 프로를 봅니다. 거의 안 보는데 봅니다. 그거 보면서도 가끔 마음에 양심에 찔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개그맨들이 그렇게 억지로 웃음을 지어내기 위해서 하는 그것을 통해서 나도 내 마음이 좀 웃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이 듭니다. 그럴 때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그러는 겁니다. 야, 너는 나 때문에 기쁘지 않냐? 넌 나 때문에 기쁘게 웃을 수 있지 않냐? 이런 마음이 한편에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 애나 어른이나 우리가 참 웃을 일이 없어서 참 힘들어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개그 프로 중에도 웃으면 복이 와요 그런 프로도 있었고, 또 예전에 황수관 박사라고 하는 사람이 웃음 전도사라고 해서 억지로도 사람이 웃으면 건강해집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게 억지로 웃으려고 해도 잘 웃음이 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 황수관 박사가 잘 웃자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해서 말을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가볍게 한번 들어보십시오. 월요일에는 원래부터 웃고, 화요일은 화사하게 웃고, 수요일 날은 수수하게 웃고, 목요일은 목숨 걸고 웃고, 금요일은 금방 웃고 또 웃고, 토요일은 토실토실하게 웃고, 일요일은 일어나자마자 웃고, 우리가 항상 매일 웃으며 살자고 그 사람이 이렇게 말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바람만큼 우리가 웃을 일이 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보면서 웃으셨습니다. 우리를 보면서 지금도 하나님은 웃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이 세상, 죄악 많은 세상에서 웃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죄악이 많아도 하나님 때문에 예수 믿는 우리들이 함박 웃음을 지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교회 예배드리러 나오는 여러분들의 모습과 또 강단에 서기 위해 저도 주일을 준비하면서 강단에 서서 올려오면서 내가 기쁜 마음으로 정말 웃음을 지으며 내가 그렇게 강단에 서 있는가 이런 생각 해봅니다. 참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웃을 일이 점점 사라집니다. 오늘 성경 말씀도 보면 아브라함과 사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 100세, 사라 90세 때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사라가 웃었다 성경에 나옵니다. 기뻐서 웃었습니다. 너무 좋아서 웃었습니다. 근데 그 웃음을 잊기까지 그녀가 창세기 18장에 그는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게 기뻐서 웃지 못한 장면이 나옵니다. 두 번의 웃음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12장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주겠다. 아브라함 75세 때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15장 4절, 시간이 흘렀습니다. 15장 4절에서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다. 하늘에 우러러 무별을 봐라. 내가 네 자손을 그렇게 많게 해줄 거다. 또 아들에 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도 사라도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아들을 줄 거야. 큰 웃음을 줄 거야. 기쁨을 줄 거야. 그들은 기다렸습니다. 17장에 갑니다. 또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 99세 때 내가 내 안역을 나와 내 <clears throat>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라. 내가 네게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시간이 또 흘렀는데도 아들은 주지 않고 그들에게 약속만 주십니다. 꼭 아들을 낳게 해줄 거야 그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사라를 통해서 내년에 아들을 줄 것이다 라고 18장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18장 9절 한번 볼까요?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럽니다. 그 세월이 24년이 흘렀습니다. 75세 때 아들을 줄 것이야. 두 부부가 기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웃음을 주실 거야, 기쁨을 줄 거야. 그런데 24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하나님이 아직 주시진 않았습니다. 기쁜 웃음을 그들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자, 그 이야기를 그의 아내 사라가 들었습니다. 18장 12절에 이렇게 사라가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사라가 속으로 웃고. 자, 24년을 기다렸습니다. 아들을 줄 거라. 그런데 사라는 속으로 웃었답니다. 웃었어요. 그리고 내가 노쇠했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려. 무슨 기쁜 일이 있을까? 무슨 웃음이 있을까? 좋은 기쁨과 웃음이 그녀에게는 없다고 그녀가 얘기합니다. 그녀가 지금 속으로 웃었답니다. 그녀가 웃었을 때 이 속으로 웃었다는 뜻은 하나님에 대해서 믿지 못한 불신앙에 대한 웃음입니다. 하나님, 되겠습니까? 하나님, 나 89세라고요. 애 못 낳습니다. 하나님, 그 불가능합니다. 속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불신앙한 겁니다. 믿지 못하는 웃음입니다. 헛웃음이죠. 하나님, 그거 안 됩니다. 하나님은 24년 동안 계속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주셨는데 사라의 마음에서는 헛웃음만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 그거 안 된다니까요. 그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나는 내 육체적으로 그 불가능합니다. 내 능력이 안 됩니다. 나 여자로서 기능이 끝났습니다. 이런 뉘앙스로 그녀가 속으로 웃고 있습니다. 기뻐서 웃는 게 절대 아니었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말이 안 되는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자가 고쳐지고 이 말이 안 되는 일들이 여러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기쁨의 웃음을 짓지 못할 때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아멘으로 받지만 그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안 된다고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헛웃음을 칠 때가 있습니다. 내 인생이 바뀐다고요, 하나님? 아니요. 내 남편이 바뀔까요? 기도한다고 그게 들어질까요? 30년을 기도했는데 하나님 안 되잖아요. 안 된다니까요. 하나님, 에덴교회 53년인데 되겠어요, 하나님?
안 될 겁니다. 이 나라가 새롭게 바뀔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안 될 겁니다. 교회가 바뀔까요? 안 될 겁니다. 헛웃음 치죠. 자녀들이 엄마 나 서울대 갈 거예요 그러면 엄마가 <laughs> 가봐라. 엄마도 안 된다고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사라도 그랬습니다. 아들을 줄 거야 계속 24년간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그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말씀을 읽거나 설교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여러분 속에 말씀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너를 통해서 하고 싶은 일이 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 갑자기 여러분 마음속에 확 하고 들어오는 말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말씀을 받을 때 무슨 마음이 드세요? 하나님 그거 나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런 생각도 우리가 다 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 사라의 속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그 불신앙에 대해서 하나님이 사라를 지적하십니다. 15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다. 하나님이 사라가 속으로 비웃는 것을 우리 하나님이 다 듣고 계셨습니다. 너 웃었잖아. 하나님 안 웃었으면 내가 웃는 거 너 봤다. 너 나를 신뢰하지 못하는 걸 내가 알고 있었다. 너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이성적으로 불가능해. 근데 나는 가능하다고. 왜 그것을 믿지 못해? 하나님이 그녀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녀를 하나님이 꾸짖기 위함이 아니고 믿음의 자리로 초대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입니다. 지식의 종교가 아니고 믿음의 종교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종교인 것이죠. 예수가 십자가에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는 종교인 것입니다. 사라는 못 믿었습니다. 못 믿었어요. 그러니까 기쁜 웃음을 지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함박 웃음을 지으며 평생을 살고 싶은데 그렇게 웃음 지으며 살 수 없었던 겁니다. 왜? 하나님을 믿지를 못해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14절 말씀에 그녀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사라는 못한다고 단정을 한 겁니다. 부교역자 시절에 담임 목사님하고 부교역자들하고 어딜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우리 부교역자를 부목사들한테 차 안에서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당신은 몇 명 목회를 꿈꾸고 있어요? 그걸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목사님은 목사님 좀 100명이면 좋습니다. 어떤 분은 500명이면 좋습니다. 어떤 면 1000명을 목회하면 좋겠습니다. 전 몇 명이라고 그럴까요, 여러분? 전 몇 명이라고 했을 것 같습니까? 제한이 없습니다 그랬습니다.
목사님 아마 건방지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전 제한이 없을 거라고 대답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24년간 말씀합니다. 아들을 줄 거야. 내년 이맘때 꼭 돌아와서 줄 거야. 아, 하나님 아니라니까요. 아니잖아요. 살림이 이렇게 좋아지지 않았잖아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걸 가지고 우리가 계속 씨름하면서 신앙생활 해오는 거죠. 교회생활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라에게 여호와께 능하지 못할 일이 있느냐? 너 내 능력을 의심하냐? 그러는 겁니다. 오빠 능력 있어? 그럼 오빠가 다 할 수 있지. 오빠 돈 많이 벌 수 있어? 그럼 내가 너 1,000만 원씩 줄 수 있어. 결혼하고 나니까 다 거짓말이었어요. 그럼 하나님은 그러실까? 하나님은 그럴까? 그럴 수 없는 분이지요. 그걸 믿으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스스로 존재하실 수 있는 분이다. 모세가 200만의 자신의 동족을 대강대국이었던 애굽으로부터 탈출시켜야 됐습니다. 그는 능력이 부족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 대해서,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은 누구냐? 스스로 있는 자다. 스스로 있다. 스스로 존재할 수 있다. 이 자리에 우리 모두는 다 어머니 뱃속에서 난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어머니 아버지 통해서 우리는 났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나신 분이 아니고 그는 본래부터 있었던 분입니다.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할 수 있는 분이죠. 원래부터 있던 분입니다. 원래부터 있었어요. 계속 있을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태가 끊어진 여인도 하나님이 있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생명을 들어서게 할 수 있는 겁니다. 피조물은 한계에 갇혀 있지만 하나님은 갇혀 있지 않다는 겁니다. 나는 스스로 있다. 하나님 사전에는 불가능은 없다는 겁니다. 로마서 4장 17절은 더 분명하게 아브라함이 말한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과 같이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다.
자, 아브라함이 믿었어요. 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뭐라고요? 그 다음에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다 그럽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다. 불가능합니다. 할 수 없어요. 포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있다. 있게 할 수 있다. 이 말이면 존재하지 않는 것들을 존재하는 것처럼 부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직 존재하지 않는 것, 아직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약속의 결과들을 이미 존재하는 것처럼 말씀으로 불러내시고 지정하셔서 그것이 실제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겁니다. 제가 무당 같죠, 여러분? 불가능한 걸 자꾸 가능하다 그러니까 무당 같잖아요, 무당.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 현실을 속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말씀으로 현실을 창조하시고 약속의 미래를 여시는 하나님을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에는 우리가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당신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있는 사람 되게 만들겠다고 하는 약속이 다 포함되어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장로, 권사, 집사로 부르실 때에는 여러분 자체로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는 그 능력까지 우리에게 주실 것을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럽니다. 나는 엄마 자격이 없습니다. 아빠 자격이 없습니다. 나는 학생으로 자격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그럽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를 때는 너를 보고 부른 거냐고, 내가 너를 부를 때는 없는 것을 있는 그 능력들을 너에게 다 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사라의 자궁이 죽었을지라도, 죽은 자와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함께 신앙생활 해나가시면 여러분 제한을 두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내 나이 80이라고 90이라고 제한을 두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한 달에 300만 원 법니다. 목사님, 제한을 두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벼작부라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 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시라 이 말입니다. 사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이 바뀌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가 오늘 이제 창세기 21장에 들어서서 그가 시간이 지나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삶에 나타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1절과 2절 말씀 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았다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그 말을 듣고 사라에게도 믿음이 들어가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 때가 되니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시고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임신하여 말씀하신 시기가 되니까 아들을 낳았다. 낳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는 이 30분의 설교 시간 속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단 말이죠. 그것을 붙들고 믿으면 여러분 삶에 불가능한 것들이 기적과 같이 이루어지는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붙들고 가는 겁니다. 불가능하다는 마음이 우리 속에 자꾸 찾아 들어옵니다. 여러분, 저도 암이 재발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인데 그까짓 것이 뭐냐라는 마음이 생겨나는 거지요. 살아난 것은 사라의 몸이었지만 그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교회가 갑니다. 제가 첫 교회 부임하고 나서 24년도 표어가 오직 주만 바라보나였습니다. 성도님들이 사람 보다가 하나님 그래도 바라보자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되는 겁니다. 올해 표어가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 했습니다. 저한테 와서 목사님, 나 목사님 이 표어 때문에 내가 이 교회 지키려고 진짜 노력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저한테 찾아오셔서 울먹거리는 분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약속을 붙들고 그걸 기다리면 하나님은 하시는 겁니다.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사라가 아들을 낳고 나서 그가 이렇게 6절에서 고백하지 않습니까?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진짜 기쁨의 웃음을 주셨다. 내 인생 웃을 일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내게 웃음을 주셨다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죽을 때까지 기쁘게 웃다가 세상 떠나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그 기쁨의 웃음을 죽을 때까지 웃다가 주님 앞에 가기를 바랍니다. 저와 함께 신앙생활 하는 동안 쓴 웃음 짓고 조소를 하며 냉소를 지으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한 분 한 분도 없기를 바라는 겁니다. 엄 목사님하고 같이 신앙생활해도 하나님 불가능합니다. 이런 분 한 분도 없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가 웃기를 시작합니다. 잘 보십시오. 창세기 18장에서는 그녀는 헛웃음을 쳤어요. 그런데 그때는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늙었고, 자기가 기쁨의 웃음을 지으려고 하니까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웃음 지으면서 평생을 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21장에 가서 바뀌었죠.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해주셨다. 주체가 바뀐 겁니다. 내가 웃음 지으며 살고 싶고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노력하면서 합니다. 가족들 웃게 해주려고, 자신이 웃게 하려고 여러분 되게 노력들 합니다. 그런데 그게 잘 되지 않잖아요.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웃게 해주신다. 웃음의 원천은 누구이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해주셔야 우리가 진짜 웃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친구가 손주 낳았다고 밥 사라고 모입니다. 계속 손주 자랑을 합니다. 밥은 얻어는 먹었으니까 억지로 웃어주려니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다시는 밥 먹으러 안 나가죠. 억지로 웃는 게 여러분 너무 힘든 겁니다. 얼마나 가식적인 웃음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세상에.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한 웃음을 주시면 여러분 얼마나 신명나는 삶을 사는 겁니까? 한번 예수 믿는데 여러분 그 경험하다가 우리가 주님 앞에 가야 천국 가서도 얼씨구나 하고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불신앙의 웃음은 내 나이, 내 상태, 내 과거를 보고 나오는 웃음입니다. 에덴교회가 되겠냐? 한 번만 그런 소리 해봐라 그냥. 하지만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웃음은 나를 평생토록 끊어지지 않는 기쁨의 웃음을 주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나가 아기를 낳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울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녀에게 아들을 주셨습니다. 사무엘을 주셨죠. 그리고 그녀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합니다. 사무엘상 2장 1절의 말씀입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여. 기쁨의 원천, 웃음의 원천이 어디라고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웃음 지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먹는 거 잠시 웃을 수 있습니다. 자식 때문에 잠시 웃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정한 웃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야 웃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배신했습니다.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예수님을 본 제자들이 이런 기쁨의 웃음을 짓게 됩니다. 누가복음 24장 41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여러분, 부활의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있지 않습니까? 부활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오늘 이 제자들과 같이 너무 기뻐서 어안이 벙벙할 정도로 믿지 못할 참 기쁨의 웃음을 우리 인생에 부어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좀 제대로 믿어보십시다. 사라처럼 하나님 안 됩니다, 비웃는 웃음이 아니고 불가능한 웃음이 아니고 진짜 한번 믿어봅시다. 그러면 정말로 제자들과 같이 너무 기뻐서 믿지 못할 정도로 그런 참 인생의 기쁨의 웃음을 우리에게 주실 주님을 기대하십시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매주마다 이곳에 나와 하나님을 찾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신앙생활 해나가서 에덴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 사라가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웃게 해주셨다라는 고백이 우리 평생에 넘쳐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해 드리겠습니다.